Don't stay awake for too long. Don't go to bed. I'll make a cup of coffee.
Yeah. I don't wanna fall asleep, I don't wanna pass away. I've been thinking of our future, 'cause I'll never see those days.
오늘은 왁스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게스타운을 가볼 거예요. 간만에 셀카봉 들고 나오니까 부끄럽네요. 오늘이 그나마 날씨가 좋아서 빨리 나왔어요. 벌써 좀 해가 지고 있긴 하지만 이제 내일부터 또 다시 비 온다고 해가지고 비 안 올 때 이제 게스타운을 소개해드리면은 더 이뻐가지고 지금 보여드리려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게스타운까지는 SkyTrain을 타고 갈 거예요. SkyTrain 타고 그 Waterfront 역에서 내려서 바로 옆에 이제 게스타운이 있거든요. 그래서 SkyTrain을 타고 Waterfront까지 가보겠습니다. 그래도 게스타운 가면은 관광객 분들 계셔서 덜 쪽팔리겠죠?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까 거리마다 다 이런 걸 해놨네요. 지금 제가 있는 곳에서 Waterfront 역까지는 한 정거장밖에 안 걸려서 금방 도착할 거예요. 이곳은 Burrard Station입니다. 카드가 없는 분들은 여기서 표를 뽑고 이용을 합니다. 네, Waterfront 역에 도착했습니다. 방향이 어느 쪽인지를 까먹었어요. 아마 이쪽일 거예요.
이곳이 Waterfront입니다. 역에서 나와서 왼쪽으로 꺾으면은 이쪽으로 가면 이제 게스타운이 나옵니다. 저도 게스타운에서는 뭐 해본 적은 그런 큰 기억은 없어가지고 자세한 건 모르지만 그래도 사진 찍는 장소들은 알거든요. 그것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쪽이 하버센터. 저쪽 방금 보여드린 방향으로 SeaBus라고 있는데 바다를 통해서 가는 대중교통 배예요. 배인데 이제 그걸 타고 가면은 쪽이 이제 노스 밴쿠버입니다. 화이트캡스. 여기 황인범 선수가 있네요. 황인범 선수 안녕하세요. 뭔가 자랑스럽지 않나요? 이렇게 캐나다 길거리 한복판에 황인범 선수가. 네, 이렇게 이제 이쪽에는 souvenir store가 많이 있어요. 게스타운은 대체적으로 분위기가 좀 클래식해서 좋아요. 약간 영화의 한 장면 같이 나와서. 다들 역시 밴쿠버답게 약간 우비식으로 나온 옷들도 바로 들어오자마자 보이네요. 이쪽 브랜드는 네, 한 번쯤 다 보셨을 거예요. 대체적으로 가방이 많네요. 이쪽은 luggage도 있네요. Thank you so much.
Thank you. Have a good night.
좀 이따가 이런 souvenir store도 한번 들어가서 구경해 드릴게요. 오, 갑자기 불이 켜졌어요. 저쪽도 약간 그 한국 스타일의 옷을 좀 많이 그나마 있는 것 같아요. 저쪽 가게. 네, 바로 이게 게스타운의 명물 steam clock입니다. <laughs> 오, <laughs> 예쁘지 않나요?
11분 동안 영상 찍었는데 저거 소리 잠깐 나오고 끝났어. 저기 souvenir store가 또 있네요. 약간 한국식 스타일 옷을 원하시면은 게스타운에서 쇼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다가 옷택에 Made in Korea도 있어요. 기념품 가게는 진짜 거리마다 계속 있으니까 한 곳에서 다 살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 군데 돌아다니시다가 가장 저렴한 곳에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캐나다 한 거의 7년 살면서 기념품을 사본 적은 없지만, 네. 오, 여기 완전 거리 완전 이쁘네요. 안쪽으로 좀 들어오니까 이렇게 점점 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고 있어요. 그냥 게스타운 맛집을 찾으시면은 보통 여기가 제일 먼저 떠요. 바로 여기 이 The Flying Pig라고 이제 약간 스파게티 파스타 이런 거 파는 곳인데, 저도 가보진 않았는데 이제 네. 주변에 가본 사람들은 많이 있는데 뭐 나쁘진 않다고 많이 들었어요. 이쁘지 않나요? 전 이래서 연말 때가 되면은 너무 기분이 좋아요. 거리에 나오면은 온통 다 예쁜 걸로 도배되어 있으니까. 오. 이곳은 수제 신발 파는 곳입니다. 이쁘다. 이 신발은 한 켤레 325불이에요. 한화로 하면 한 30만원 정도?
가게 이쁘게 잘 해놨네요. 수제 신발을 좋아하신다면은 이 가게에 한번 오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You look great. 방금 거울 보고 사진 찍고 있었는데 가게 직원분도 지나가면서 V 해갖고 사진 찍었어요. 존 플루보그라고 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나마 여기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애기도 기념품을 고르고 있네요. 캐나다 하면은 역시 메이플 시럽이죠. 네, 이제 이 정도 사이즈가 9.99, 10불 정도 하네요. 한화로 한 8,000원 되겠죠? 여기는 이제 메이플 쿠키 9piece가 들어있는데 이제 4불 정도 하네요. 이건 메이플 캔디. 다 메이플이에요. 여기는 캐나다니까. 이렇게 잔들도 있어요. 조그만한 미니 잔들. 저거는 팬티인가요? 팬티처럼 보이네. 열쇠 모양. 이제 캐나다 코인으로 된 것도 있네요. 이게 5센트, 이건 25센트. 크기는 다 똑같이 되어 있는데 이제 실제 코인에 있는 문양들을 박아놨어요. 이 털신도 있네요. 아, 따뜻해. 죄송합니다. 너 잘생겼다. 약간 저 닮지 않았나요? 죄송합니다. 이거 얼음인 줄 알았어. 컵에 누가 얼음 넣고 간 줄 알았어. 안녕하세요. 오, 여기 좀 이쁜 가게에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곳은 수제 모자 파는 곳입니다. 아, 약간 중세시대에 나올 만한 모자들 이런 거네요. 여성분들이 쓰면 아름다울 것 같아요. 와, 저긴 남자 모자. 모자가 엄청 고급져 보여요. 촉감도 엄청 부드러워요.
쓰니까 이래요. 게스타운 그 steam clock도 유명한데 이제 저희 한국 걸그룹 중에 트와이스라고 걸그룹 있잖아요. 밴쿠버 게스타운에서 찍었던 뮤직비디오가 있는데 거기에 나온 장소를 보여드릴게요. 잘 온 것 같아요 오늘. 날씨도 다행히 비가 안 와서 하늘에 별은 안 보이는데 불빛으로 가득해서 괜찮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가 헷갈리네요. 여기 아까 방금 왔던 데인데 아까 화이트캡스 황인범 선수. 이렇게 하도 땅이 넓으니까 길도 잘 잃어버려요. 제가 길친 건 아닙니다. 네, 길치 아니라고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금 아직 시간이 5시 20분밖에 안 됐어요. 겨울이라 그런지 빨리 어두워지네요. 바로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곳이 이곳입니다. 여기가 낮에 오면은 낮에 와도 예쁘고 지금 밤에 이렇게 봤을 때도 분위기가 좋지 않나요? 이쪽에서 여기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스투지 가게가 있습니다. 스투지는 또 나라마다 그 나라 이름이 써있잖아요. 어? 안 써있지? 그 원래 밴쿠버라고 써있거든요. 스투지 밑에. 안 써있네요. 뭐지? 있었는데? 여기 있다. 이렇게 밴쿠버. 포커카드도 파네요. 아, 저녁을 아직 안 먹어서 배고프네요. Old Spaghetti Factory라고 여기도 스파게티 파는 곳인데 여기도 게스타운 맛집 치면은 많이 나와요. 네, 이렇게 게스타운에는 이 정도의 볼거리들이 있습니다. 이제 곧 2주 정도 후면은 2019년도 끝나는데 다들 연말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기는 진짜 항상 조심하시고요. 비타민C를 많이 드셔야 감기에 잘 안 걸립니다. <laughs> 갑자기 분위기 의사 선생님이었나요?
오늘 저녁은 오, 피자 맛있겠다. 하지만 오늘 저녁은 그걸 한번 먹어볼게요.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렸었던 건데 뭘까요? 맛있는 걸 한번 먹으러 갈게요. 영양가 있으면서도 맛있는 이제 저의 최애 음식 중 하나죠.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맛있는 거 먹을 생각이 신나네요. 여기 근처인데? 문 닫았어요. 이런 문 닫았을 줄이야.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할랄 음식점. 제가 학교 친구하고 자주 왔던 곳인데 아쉽네요. 그러면 쪽 패시픽 센터의 푸드코트에 가서 밥을 먹겠습니다. 네, 이제 이쪽은 다운타운의 중심이라고도 할 수 있는 호트 렌프류 백화점하고 놀드스트롬하고 패시픽 센터, 이렇게 백화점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곳의 역 이름은 그랜빌 스테이션입니다. 이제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밑으로 내려가면은 푸드코트가 나와요. 내려가서 저쪽으로 가면은 이제 푸드코트가 있습니다. 안에는 여러 가지 이제 음식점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오늘 뭔가 중국 음식이 땡겨서 중국 음식을 먹겠습니다. Can I get two items? Noodle please.
Noodle? Okay? Extra two more dollar.
저는 이렇게 면하고 두 종류의 치킨을 시켰어요. 하나는 sweet and sour pork고 하나는 honey garlic chicken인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저쪽에도 엄청 큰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어요. 오늘 본 크리스마스 트리만 몇 개인지 모르겠네요. 오늘 이렇게 게스타운을 다녀왔습니다. 안녕.